그림같이 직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에이에프라는 선을 기준으로, 이 에이에프라는 선을 기준으로 접어 올린 거야. 점 E가. D가 E의 오 도로 접었을 때 sin x. 지금 어디가 x냐면 유각이 x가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유각이 y라고 되어 있는데 얘네들 sin x와 탄젠트 y의 값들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는 거야. 자, 접은 도형 문제가 나오잖아, 얘들아. 접은 도형 문제가 나오면 표시 좀 해줘. 오케이? 표시해줘. 접기 전과 접은 후의 각이 어떻다? 같다. 그래서 얘가 y면 유각도 y야. 그러니까 지금 여기를 동글뱅이라고 할까? 얘가 동글뱅이면 여기도 동글뱅이인 거야. 거기다가 구십 도. 그럼 얘도 구십 도가 될 거고요. 접기 전 길이 디에프의 길이와 이에프의 길이도 같다라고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얘기야, 선생님이. 괜찮을까요? 그리고 어디도? 접기 전 에이디, 에이이, 십 이렇게 되는 거 맞을까요? 괜찮을까? 자, 그러면 이 문제에서 요 길이가 얼마야 벌써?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비이의 길이는 팔이 될 거고요. 그치? 자, 그럼 요 길이 얼마야? 음, 십에서 팔 빼는 거니까 이 이렇게 될 거다라는 얘기야. 괜찮나?
네.
자, 이렇게 같다는 상황에서 이제 두 번째로는 어떤 걸 할 거냐면 얘들아, 자, 나는 우선은 x라는 각을 구하고 싶은데 지금 보면은 이 접은 도형에서 에이비이라는 삼각형과 이쪽에 있는 이 삼각형 이씨에프라는 삼각형 서로 닮음이 된다라고 했어. 그치? 괜찮을까?
네.
왜냐면 지금 얘가 구십 도고, 그쵸? 자, 유각을 선생님이 별, 유각을 동글뱅이라고 하면 동글뱅이와 별 더하면 몇 도 돼야 돼? 구십 도. 근데 여기가 구십 도니까 여기가 뭐가 돼야 돼? 별. 그렇다면 여기가 동글뱅이가 되는 거야. 그래서 쟤네들은 에이에이 닮음이 될 거고요. 아까 문제에서 요각이 x라고 잡았거든? 그러니까 어디가 x야? 요각이 x가 되는 거야. 그럼 이 문제에서 sin x는 sin x는 요 sin x는 빗변분의 높이니까 얼마가 돼야 돼? 십분의 육. 그래서 sin x는 오분의 삼. 그래서 얘는 해결한 거야. 괜찮을까요? 자, 두 번째는, 두 번째는 어딜 구해야 되냐면, 지금 봤을 때, 음, 동글뱅이, 동글뱅이라고 되어 있고요. 자, 얘를 쓱 우선은 지울 건데, 아까 요 각에 대한 값을 구할 때 선생님이 요 길이를, 요 길이를 어, B라고 잡을 거예요. 그럼 어디도 B야? 지금 구십 도고 요 길이 B 맞을까요? 괜찮아요? 접기 전하고 접은 후가 같기 때문에 이 길이는 얼마가 돼야 돼? 음, 육 마이너스 B가 되는데, 자, 아까 여기서도 이렇게 갖다 놓을게. 이걸로 구하려면 이 B라는 길이를 구해야 되니까, 자, 그대로 한번. 아까 삼각형, 이쪽에 있는 삼각형 A, 직각 B, C, 이 길이가 팔, 육, 십이었고요. 별, 동글. 괜찮아요? 그럼 요각이 뭐였어? 별, 동글이니까 똑같이 갖다 놓을 거야. 별, 동글, 직각. 이렇게 표시해 놓고요. 그 다음에 꼭지점 갖다 놓는 거야. 여기 얼마? C. 별은 E. 여기는 F고요. 이 길이가 얼마였어? E. 이 C의 길이 이야. 그쵸? 내 말 이해갈까? 그럼 얘네들이 닮음인데 닮은 비가 삼 대 일이야. 그쵸? 이해갑니까?
네.
맞아요? 그럼 이 길이는 얼마? 삼분의 팔. 얘는 삼분의 십. 근데 내가 필요한 건 어떤 길이가 필요해 지금? 이에프의 길이가 필요한 거 맞아 얘들아?
네.
이에프의 길이 얼마야? 삼분의 십이야. 그럼 얘도 직각삼각형인데요. 직각 여기 이, F, 여기가 삼분의 얼마? 십, A, 여기가 Y, A의 길이는 얼마였어? 십 맞나요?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탄젠트 Y네, 그치? 맞아요? 다 구한 거 맞아?
네.
그래서 탄젠트 Y는 밑변 십분의 삼분의 십이니까 그래서 얼마 돼야 돼? 삼분의 일이 된다라는 거야. 그래서 오분의 삼하고 삼분의 일 더해줘야 되니까 얼마? 십오분의 구 더하기 오니까 얼마? 십오분의 십사. 이거 되는 거 맞아요?
네.
오케이?